맞아, 그거 알아, 덕봉아?
뭘?
그, 우리 꽃찍눈이 이름이 꼭찍눈으로 바뀌었어.
아. <laughs>
내가 그랬다.
왜냐하면 꼭, 꼭지스 그리기 다, 장인이라서 이름 바꿨어. 개명했어.
응.
꼭지 겁나 잘 그리는구나.
어, 걔가 아주 정현이가 꼭지 그리는, 어?
아.
아, 씨발.
아, 책도 냈다니까, 걔.
아, 잠깐만.
꼭지스, 당신도 그릴 수 있다의 저자, 박정현.
미친.
아버지.
어?
어, 미안해. 나 정말 루시한테 끌릴 뻔했네.
나 왜 안 죽었어?
<laughs>
아버지를 보고 왔어?
나 거기 안 가.
<laughs>
신.
어휴, 씨발, 졸라 무서웠다.
오.
예. 타워가 날 살렸어. 타워가.
<laughs>
타워가 나 터팅을 줬거든.
어, 깜짝아. 아이작 보고 깜짝 놀랐네.
유영아, 니 뒤에!
어?
왜, 뭐야?
뭐라고?
<laughs>
아니. <laughs>
어머니?
우후!
루시 갑니다.
우후! 루시, 루시 죽여라. 루시 죽여라. 루시 케이피다. 아, 리체!
이 새끼가 씨발 그렇지. 더블 킬.
야, 너 뭐야?
아!
야, 내 안도 개새끼야. 어, 루시 개딸핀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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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
그래?
이걸 죽으면 안 된다.
이겼다! 씨발로!
이걸 죽으면 안 된다. 이걸 죽으면 안 된다.
아니잖아, 이놈은.
안 돼! 리체를 놓쳤어.
어, 어, 아!
야, 야!
무슨, 무슨 일이야, 얘들아.
여기
홈파왕, 홈파왕, 진짜 리얼 홈파왕.
야, 근데 우리 약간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.
대체! 뭘 싸우는 거야? 살려주세요.
미친 개웃기야, 다 죽었어. <laughs>
아, 씨부랄!
야, 우리 이글 짱 세. 어?
뭐?
이글? 어, 마지막에 뭐, 뭐야? 이글 마지막에 그거 뭐야?
어,
오, 오, 이글, 이글, 이글 살려, 이글, 이글!
야.
엄마 아빠 전화를 왔는데 전화를 안 받네.
우리 길동무야.
우리 정말 멋지게 싸웠어.
그래?
야, 안 되겠다. 사형도로 싹 다 쓸어버려야겠어.
역시, 남달라.
달려가면,
잠깐만, 잠깐만.
역시.
역시, 남달라.
달려가면, 달려가면 죽는다.
아이작 살려주세요.
알자?
달려가면,
간다.
그리고 나, 나 일, 엘리 거기서 공사하고 있어?
야!
다 부쉈다.
아! 리첼! 구해주시오, 엘리!
내 짜증.
죽어! 리첼 죽어!
아!
씨부랄!
어? 어디까지 가? 어디까지 가? <laughs>
아이고, 잘한다! 장하다.
오, 루시다, 루시!
야, 덤벼. 야, 덤벼.
마! 자신 있나?
야, 덤벼.
마, 자신 있나?
나 자신 있나?
나 노란 덤벼.
나랑 사귈래? 죽을래?
아!
리얼 찐이었다. <laughs> 뭔데?
달리자, 제발.
야, 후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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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퇴. 엘리, 엘리 뒤로 나와. 엘리 뒤로 들려, 뒤로 나와.
어딘지 모른다.
거의 다 부쉈고.
아무것도 안 보인다.
엘리, 엘리 뒤로 나와, 엘리 뒤로 나와.
야, 누가, 누가 이렇게 잘하나 했더니만, 우리 파티가 아니야.
그리고 힐 받고 가. <laughs> 힐 받고 가.
너 뭐야?
아!
뭐야, 이 새끼.
유후! 아!
내 공 내놔!
넌 죽이다, 엄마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우, 존나 아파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잠깐만, 내가 죽였어, 내가 죽였어, 내가 죽였어.
죽어. 누가 안 죽죠?
몽골 죽었어. 안 돼, 우리 애기.
내가 죽였어.
아우, 싫어, 내 앞에
괜찮아, 너 죽지 않아.
아이작 계속 돌아가.
나 좀 있으면 궁 뜬다, 좀 있으면 궁 뜬다.
아이작 이제 나오는 건 어때?
아이자 나와.
아이작 계속 돌아가.
아이자 나와, 아이자 나와, 나와, 아이자 나와. <laughs>
충분히 집착이 없을 거야.
영원히, 영원히. 아이자, 너, 너, 너 죽지 않는다고 너 거기서 자신감 있게 있으면 안 돼. 아!
뭐 미친.
이상한 사람이.
누가 나한테 뭔가 말했어.
안 돼, 안 돼, 아이자!
세상에, 아이작이 죽었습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아버지. 아, 어머니.
야, 미친. 아.
도망가야지.
들켰군요. 저희는 집에 갑시다.
응, 못 가.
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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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아, 아프와 지금.
뭐가 있을까?
이거 나중에 하면 되고.
가면 그 가서 사면 된다 이거.
어. 아니, 가서 사면
아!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!
세상에.
꺼져.
오, 내게 비치어를 쓰셨겠다.
엘리, 엘리.
아, 나,
<laughs> 잘못했습니다.
나,
제가
아, 야, 엘리를 살려줘, 엘리를. 엘리를.
벌써 넌 덕콩이 편두통 생기는 소리 들린다.
아, 오. 남달라.
안 돼, 못 가!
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아주 좋아.
미쳤냐고.
나 같은 사람, 나도
다 죽여, 죽여.
너 못 간다, 임마.
씨발.
너 못 간다, 임마.
아주 좋아. 씨발, 우리 살인에 미쳤냐고.
야, 우리 건물 두 개 지켰어. <laughs>
돌았냐고.
아, 이거 벌레가
아,
그냥
빈다.
미쳤나봐.
애들이, 아이작 거의 애들이 땅을 밟는 걸 못하게. <laughs>
그니까.
땅을 밟았어? 그럼 죽어, 이러고.
뭔 소리야?
<laughs> 죽어. 어, 엘리
야, 어떤 새끼야,
어, 어, 이걸,
엘리
새끼, 어?
야, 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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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.
야, 이 새끼야!
우리 엘리 죽는다.
<laughs> 마!
감히 우리 엘리가 회복해서 먹게 해?
야, 이 새끼야!
저 자식을 죽여라.
거기서 싸우고 계시네. 잠깐만요. 저 여기 이글, 이글, 이글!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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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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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죽지 마!
오. 완전, 완전 불사신이냐. 공격불개라고.
불사신, 불사신.
공격불개라고. 아! 아, 뭐야, 이게.
이렇게 분명 우리 이글 지키러 왔는데 왜 나이가 죽었지? <laughs>
그니까.
야, 누가, 누가 더 어쩌겠냐?
야, 너 사진인데 너가 죽으면 어떡해.
아니 세상에.
아니. 아니, 방금 다 죽어야 했는데, 그게 말하면 안 된다.
저리 가!
야, 어, 이렇게 오정강이 가나요? <laughs>
야, 아름다웠다.
아, 나 오랜만에 안 돼.
아, 아름다운 오정강. 아.
가죠, 저 더러운 놈들을. 마!
조용히 해!
나랑 사귈래? 죽을래?
안 돼.
아!
미친, 얘들아.
안 돼, 못 가!
야, 대박인데.
안 돼!
그렇지, 잘한다.
안 돼!
아이고, 얼씨구.
더블 했잖아.
아이고, 절치고 잘한다.
이렇게 되게?
아.
마, 니 자신 있나?
아.
어? 티엔 왜 불러요?
어디서 때리냐, 이 새끼.
얼씨구, 절치고, 얼씨구, 절치고 잘한다.
오, 죄송합니다. 트루퍼님, 죄송합니다.
안 돼!
우후!
못했어.
유후! 트루퍼에 죽지 마라. 트루퍼에 죽으면 내가 못 말, 내가 뭐 어떻게 못한다.
되게 이상한 위치에서 때리고 있다, 우리.
보지 마. 보지 마.
안.
아프단 말이야. 나 아프단 말이야.
오.
뭐지?
나랑 사귈래!
이글 이리 와, 이글 이리, 이글, 이글, 이글,
장의사!
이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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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지 마.
장의사. 내 거야!
정신 차려, 미친.
아, 미친다, 진짜.
어어어어?
아, 이글이 거야.
누구인가 누가 철거반에 별똥별을 써버렸어.
누구인가? 어? 뭐? 어?
별똥별이 아니라 별, 별.
<laughs> 누구, 누가 철거반에 별똥별을 썼는가?
<laughs>
<laughs> 미쳐.
진짜 별똥별 써버려, 실수로. <laughs> 엘리셔 잡으려다.
<laughs> 진짜로 써버려.
어어어, 누가 one two three three를, 어?
<laughs>
소리를 내었어.
에헤, 에헤.
One two three three 죽어!
누가 아이작한테, 누가 아이작한테 썼는가?
난 그냥 립을 먹었을 뿐인데.
나와라.
야,
누구인가?
누가 자꾸 소리를 내.
누가 자꾸 아이작한테 시비를 터는가?
아! 아, 루시랑 미첼이요.
누구인가?
아, 리사도.
어, 너 안 죽어, 괜찮아.
개무서워. 야, 채비, 채비, 채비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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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우리 까비우 그렇게 앞에 있으면 뒤져요.
네.
<laughs>
당신이 있잖아요. 당신이 지켜줄 거죠? <laughs> 당신이 지켜줄 거잖아요.
아닌데요?
기지 앞에서 나대래.
당신 믿을 거예요. <laughs> 랄랄랄라.
랄랄라.
랄랄랄라.
야, 이 엘리셔 별똥 받은 너들.
<laughs>
어?
여기 텔 있어요.
어, 누가,
잠깐, 이거, 이거 어디서 나타났어? 어? 이거 어디서 나타났어?
녀석이라고!
야? <laughs>
야?
야?
엘리셔 별당오는 철거반이 너무 맛있어 보여. 너무 재수없다.
오, 무섭다.
세상에.
재수없어, 씨.
어, 어, 어?
야, 아이작 쳐맞는 거 봐봐.
누가, 누가 아이작을 때렸는가?
난 원거리 그거 없어.
아, 존재.
저 새끼 봐, 저 새끼.
지금 세 명이 다 같이 죽은 거야? 졸라 웃기네.
야, 이 상태에서 리사궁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.
맞아.
아!
어?
강댕이 작아서 다행이다.
누가 맞았어? <laughs>
딱 뒤도는 순간에 막았어.
어, 깜짝. 어, 깜짝아.
이게 안 닿는다고?
라인 밀으세요, 라인.
싫어요.
오, 틀비, 틀비. 아니, 틀비 왜 자꾸 거기서 맞, 맞짱 돌리기랑? <laughs>
비비는 리기 싫었어.
몸에서 파이터의 피가 끓고 있어서 그래.
파이터.
어?
나, 에이?
<laughs> 어디 가, 비비야!
얘 틀비 뭐해? 거기서 뭐해?
미쳤나봐. 비.
뭐해?
선생님, 선생님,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순간 아이작 새끼가 안 보였어.
선생님. 졸라 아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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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공격이야, 뭐야.
아! 아, 리사궁 못해요. 리사궁 어디 있었어요?
와, 나 공 지금 세 개 맞았어요. 야, 미쳤나봐.
<laughs> 틀비 힐 안 해.
<laughs> 비비 미쳤냐고.
하지 마.
던진다. <laughs> 야, 이거 뒤에만 있어도 저렇게 쳐맞고 죽는데 앞에 <laughs> 저렇게 막 미쳤냐? 너무 웃기다.
찾는다.
오, 또 탈 뻔했어, 미친.
아, 날아가죠. 날아가죠.
날아가시란다.
날아가지래.
<laughs>
날아가죠. 날아가.
아이작 이리 와!
시한부시.
아이작 이리 와! 아, 친구 잘한다.
우리 아이작은 엉덩이가 너무 약해. 너, 너가. 싫어! 야!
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대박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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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이다.
아, 좀! 비켜봐!
오, 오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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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졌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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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기 덕후 맞아서 앞이 안 보여요.
아! 리체!
저기요, 어디 가야 돼요?
꺼져!
리첼이 자꾸 방해. 아니, 미친.
아이, 자꾸 하지 마!
야, 근데 리첼 진짜 무섭다.
어? 야,
왜, 왜 이런.
왜?
벌레가 이쇼 죽였어.
뭐야? <laughs>
이 잔인한.
벌레가 갑.
역시 호주벌레. 호주벌레네. 호주벌레다, 이건.
아, 호주벌레.
<laughs>
와, 벌레가 카케다.
호주벌레 아니면 못 죽여.
와, 까미유 호주벌레 데려왔네. 반딧불이 너무 약하긴 했어.
아, 와.
호주 거미가 호주의 제왕이라며?
와.
이 새끼가 우리 딜러의 표, 딜러의 패기에 쫄아서 도망가고 거지 같은 놈들.
와, 와, 폐하세, 폐하세.
오졌다, 오졌다.
내가 잡아야겠다.
<laughs> 아, 이 미쳤나봐, 이 야, 탱커의 립을 뺏어가는 양나란.
아, 이런 악랄한.
<laughs>
역시 양나란 우리 팀이야.
야, 이것이 사퍼다. 이것이 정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는 사퍼라고.
맞아.
아, 역시 사퍼 남달라.
<laughs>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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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잡아, 잡아, 잡아.
이미 건드렸지롱.
밸런스 야, 아, 덤벼!
다 덤벼, 임마!
마, 자신 있나?
저, 이거, 이거 진짜 잡아야 돼. 이거 잡아야 돼.
이거 잡아야 돼.
꼭 잡아야 돼.
여기 리첼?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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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싸, 잡았다! 잡았다, 임마! 잡았다, 임마들아!
뭐야, 누가 죽었어.
우리의.
아, 진짜 미친 꺼져, 감사합니다!
어, 저기요, 전 어디 가야 돼요? 저기요!
날 잡으려고 아주 그냥 용을 쓰는군.
너무 무섭다. 어, 너무 무섭다.
아, 즐거웠다.
<laughs>
<laughs>
아, 귀엽다. 이글이 분화돼.